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요거 요거 계산해서 삼 엑스 제곱 요거 계산하면 십 엑스가 되겠습니다. 어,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요거 없어지고요. 어, 마이너스 구 엑스만 남겠습니다. 마이너스 구 엑스만 남겠습니다. x로 약분하니까 오 엑스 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해놓고 숫자부터 삼으로 약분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숫자 해주면 이죠. 이렇게 되고 여기서 요거 빼주니까 x제곱 얘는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가 되니까 오 엑스가 되겠죠. 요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. 자, 요거 삼 엑스로 나눠주면 x 마이너스 삼 와이 요거 계산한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건 좀 복잡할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더 쓰자. 곱하기로 고쳐, 고쳐보면 삼 엑스 와이분의 이, 어, 숫자부터 오, 여기 약분하면 오죠. 오에다가 이 곱하니까 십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이니까 마이너스 육 와이 이렇게 남겠네요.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. 그러면은 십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가 되겠습니다.